예전에 할머니께서 춘장을 직접 잘 담그셨다 하셨잖아요.
예.
그게 좀 배워서.
계, 어, 계절 따라서 다 담궈놓고 일 년씩 먹고 이 년씩 놔두고 또 많이 했죠.
네. 그러면 그때 할머님께 배웠던 방식대로 혹시 춘장을 만드시거나 그렇게 하시나요? 아니면?
그런 것도 좀 있어요. 해놓은 거.
어, 어,
해놓은 거. 그래, 그래서 요새는 에, 짜장면은 검은 걸 많이 찾잖아요.
네네.
검정색.
네.
원래는 춘장은 검정색 아니야.
그럼요.
예, 된장 색깔 비슷해요.
약간 갈색깔.
예, 된장 색깔 비슷한데 그걸로만 볶았을 때는 손님이 된장 맛이 난다고 그래서 그거 검정색하고 그거 섞어서.
아, 아, 그 된장짜장이라는 게 그런 거, 원래는 약간 그런 밝은 색깔을 좀 갖고 있었군요.
예. 예. 예, 예, 예. 그 짜장면 잘 볶으면은 기름, 야채, 춘장 잘 맞으면은 짜장면 비빌 때요.
네.
야채하고 면하고 같이 붙어서 올라와요.
아,
그것이 짜장면 맛있는 거고, 비벼고 야채는 따로 놀고 장, 장대로 따로 놀고, 어, 국수하고 같이 장하고 같이 올라올 때는 야채는 안, 못 먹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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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비비면 잘만 비비면은 야채하고 국수하고 장하고 잘 비벼요.
아, 아, 저 동네에서 먹을 때는 따로따로 와가지고 면만 먹고 <laughs> 나중에 이렇게 <laughs> 채소를 이렇게 먹었었는데 같이 오는 게 잘 버무려진 거군요.
일체가 돼야 돼. 예, 예, 예.
아, 먹어보고 싶습니다.
예.
<laughs>